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종한국어 4권 14과 소감에 나오는 문법 얼마나 는지 모르다. 그것과 함께 기는요에 대하여 공부하겠습니다. 14과 소감. 소감은 어떤 일을 한 다음에 느낀 점, 이런 것들을 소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문법 1, 얼마나 는지 니은지 모르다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6기. 한국어 공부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느새 4권을 다 공부했네요. 타완. 그러게요. 벌써 마지막 단원이에요. 힘든 적도 있었지만 역시 계속 공부한 것은 잘한 일 같아요. 이제는 한국어 공부에 자신감도 생겼고요. 6기. 저는 처음에 책상하고 김치 발음도 어려웠어요. 1권을 공부할 때 CD를 들으면서 얼마나 열심히 연습했는지 몰라요. 타완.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한국어를 잘하잖아요. 유키 씨는 다음 학기에도 한국어를 공부할 거지요? 네, 학교 다니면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게 쉽지 않지만 계속할 생각이에요. 대화 1에서 보면 여기 유키 씨가 이렇게 말하죠. 1권을 공부할 때 CD를 들으면서 얼마나 열심히 연습했는지 몰라요. 네, 얼마나 열심히 연습했는지 몰라요. 이 말은 아주 열심히 연습했어요. 이 말을 강조하는 표현이에요. 그러면 문법 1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는지 또는 은지, 니은지 모르다. 얼마나 는지, 은지, 니은지 모르다는 동사 또는 형용사, 명사 플러스 이다 뒤에 붙어서 그 내용을 강조할 때 이 얼마나 는지, 은지 또는 니은지 모르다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내용을 보겠습니다. 노라 씨는 한국어를 참 빨리 배우는 것 같아요. 맞아요. 배운 지 1년밖에 안 되었는데 실력이 얼마나 빨리 늘었는지 몰라요. 실력이 아주 빨리 늘었어요. 이런 의미로 할 때 얼마나 빨리 늘었는지 몰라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도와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요. 이 말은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이 뜻을 강조해서 도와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수진 씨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몰라요. 성격도 좋고 일도 잘하고요. 여기에서는 수진 씨에 대해서 괜찮은 사람이에요. 정말 괜찮은 사람이에요. 이 표현을 수진 씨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몰라요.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성격도 좋고 일도 잘하고요. 그러면 이 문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얼마나 는지, 은지 모르다에 동사가 들어갈 때예요. 동사. 그러면 동사일 때는 동사에 받침이 없을 때 또는 받침이 있을 때, 받침이 리을일 때 모두 얼마나 동사 는지 모르다를 사용해요. 그러니까 동사일 때는 는지 모르다를 사용하면 됩니다. 가다, 얼마나 가는지 모르다. 아주 많이 가는 거죠. 먹다, 얼마나 먹는지 모르다. 많이 먹는다는 얘기예요. 만들다, 얼마나 만드는지 모르다. 많이 만들어요. 이 뜻이죠. 읽다, 얼마나 읽는지 모르다. 이렇게 동사에 받침이 없을 때, 또 받침이 있을 때, 그 다음에 받침에 리을이 있을 때 모두 다 는지를 사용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용사에 대해서 알아보고 연습할게요. 그 다음에는 형용사가 얼마나 는지, 은지 모르다일 때, 형용사일 때는 은지 또는 니은지 모르다를 사용해요. 먼저 형용사에 받침이 없거나 받침이 리을일 때는 얼마나 플러스 형용사 그 다음에 니은지 모르다. 그래서 크다, 받침이 없죠. 얼마나 큰지 모르다. 그래서 니은지를 써요. 그 다음에 받침이 리을일 때는 얼마나 먼지 모르다. 이렇게 니은지를 사용해요. 그러면 두 번째로 형용사에 받침이 있을 때, 이때는 형용사에다가 은지를 붙이면 됩니다. 작다, 얼마나 작은지 모르다. 너무 작아요. 이 뜻이죠.
좋다. 얼마나 좋은지 모르다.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요 이 뜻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춥다. 이때는 비읍이 있죠. 이럴 때는 운지를 쓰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얼마나 추운지 모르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어렵다. 어렵다. 이것도 비읍 받침이죠. 그럴 때 얼마나 어려운지 그래서 운지를 사용할 수 있어요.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다. 그 다음에 형용사에 있다 또는 없다 있을 때는 마치 동사처럼 는지 모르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재미있다 하면 얼마나 재미있는지 몰라요. 이렇게 쓰고 없다일 때도 마찬가지죠. 맛없다. 얼마나 맛없는지 모르다. 이렇게 동사와 같이 는지를 사용해요. 그러면 다음을 보겠습니다. 다음은 명사 플러스 이다일 때, 명사 플러스 이다일 때는 어떻게 쓰냐면 얼마나 그 다음에 명사 플러스 이다 지 모르다. 그래서 명사 플러스 이다, 얼마나 명사 그 다음에 인지 모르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괜찮은 사람이다. 사람이죠. 그래서 얼마나 괜찮은 사람이다 해서 사람인지 모른다. 편안한 의자이다. 명사에 이다가 붙은 거죠. 얼마나 편안한 의자인지 모른다. 그래서 명사 플러스 명사에 이렇게 이다일 때, 그럴 때는 인지 모르다를 사용해요. 그러면 우리 한번 이 문법을 연습해 볼게요. 1번. 보기와 같이 대화를 완성하세요. 유키씨, 밖에 많이 더워요? 네, 얼마나 더운지 몰라요. 여기 비읍이 있어서 여기서는 운지 모르다를 사용해요. 그렇다면 1번. 오늘 점심은 어디서 먹을까요?
새로 생긴 식당 어때요? 음식이 맛있다. 음식이 맛있다. 그러면 어떻게 얘기할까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맛이 있다. 이럴 때는 니은지가 아니고 는지, 동사처럼 는지를 사용해야 돼요. 그럼 2번. 다친 데는 괜찮아요? 약을 바를 때마다 아프다. 아파요. 많이 아파요. 이 뜻을 포함할 때 이렇게 쓸 수 있죠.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그 다음에 3번. 생일 선물 받았어요? 네, 갖고 싶던 시계를 받았어요. 기분이 좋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 뜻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이 형용사에 좋다가 있죠? 이럴 때는 받침이 있으니까 은지를 사용하는 거예요. 4번. 이번 주 주말에 놀이동산에 가기로 한 거 잊지 않았죠? 그럼요. 기대하고 있다. 있다일 때는 형용사지만 는지를 붙인다는 거 기억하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얼마나 기대하고 있는지 몰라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2번 보겠습니다. 그림을 보고 얼마나 는지, 은지 또는 니은지 모르다를 사용하여 대화를 완성하세요. 여기 사과가 바구니에 들어있어요. 사과 어때요? 유키 씨도 하나 드셔보세요. 그러면 뭘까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 다음에 2번. 밖에 날씨 어때요? 이 사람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오, 추워요. 너무 추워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대화 2 한번 보겠습니다. 선생님, 투이 씨, 그동안 한국어 실력이 많이 늘었네요. 투이, 감사합니다. 모두 선생님 덕분이에요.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가르쳐 주셔서 한국어 공부가 정말 즐거웠어요.
선생님, 고마워요. 저도 투이 씨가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기뻤어요. 투이, 네, 저도 한국어 공부가 재미있어서 시간 있을 때마다 열심히 했어요. 선생님, 투이 씨는 언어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머리도 좋고요. 투이, 머리가 좋기는요? 아니에요. 매일 반복해서 단어를 외우지만 자꾸 잊어버려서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여기 보면 선생님이 투이 씨에게 투이 씨는 언어에 소질도 있고 머리도 좋고요. 이렇게 칭찬을 하죠. 그럴 때 한국 사람들은 네, 감사합니다 라고 하지 않고 머리도 좋고요 할 때는 머리가 좋기는요. 이렇게 일단 부정을 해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예절, 예의로 이렇게 하는 거죠. 하지만 요즘은 머리도 좋고요 하면 보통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또는 이렇게 머리가 좋기는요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그러면 우리 이 대화에서 나온 기는요 라는 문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기는요. 이 기는요는 동사, 형용사, 명사이다 와 함께 붙을 수 있어요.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이 말에 반응하며 쓰며 칭찬에 대해, 그러니까 칭찬해 줄 때 쓰는 말이에요. 겸손하게 대답할 때 많이 써요. 그러면 보겠습니다. 1번. 참 부지런하시네요. 회사 일도 열심히 하고 한국어 공부도 하고요. 이렇게 칭찬을 했지요. 그때 부지런하기는요. 부지런하지 않아요. 이 뜻이에요. 이것은 곧 부지런하다는 칭찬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또는 부정하는 형태로 아니에요. 부지런하지 않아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퇴근 후에 잠깐씩 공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번. 마크 씨는 정말 마음이 넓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화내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여기서 보면 마크 씨를 칭찬하고 있죠. 그래서 마음이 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칭찬했어요. 그때 마음이 넓기는요. 마음이 넓지 않아요. 이 뜻이죠. 좋은 사람이 옆에 있어서 화낼 일이 없는 거지요. 주위 사람들이 잘해줘서 제가 화를 안 내는 거예요. 라고 자기를 겸손하게, 자기를 좀 낮추어서 얘기할 때 기는요를 사용해요.
이거는 한국 사람의 어떤 문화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다음을 볼게요. 기는요. 기는요는 다른 사람이 나를 칭찬할 때 칭찬한 내용에 기는요를 사용하여 감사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동사일 때는 기는요. 잘 읽어요 하면 잘 읽기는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잘해요. 그러면 잘 하기는요. 이렇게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형용사일 때도 기는요. 친절하다 하면 친절하기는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명사 플러스 이다 일 때도 기는요를 사용해요. 똑똑한 사람이다. 똑똑한 사람이기는요. 이렇게 그 사람의 칭찬에 대해서 내가 감사의 표현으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1번. 보기와 같이 대화를 완성하세요. 민수 씨, 운동을 정말 잘하네요. 꼭 운동선수 같아요. 운동선수 같기는요. 아직 많이 부족해요. 이렇게 칭찬에 대해서 내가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운동선수 같기는요. 아니에요. 운동선수 아니에요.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 1번. 투이 씨, 옷이 너무 얇아요. 안 추워요? 그럴 때 어떻게 대답할까요? 춥다 하면 춥기는요. 저는 더워요. 그럼 2번 유키 씨, 한국어 발음이 많이 좋아졌어요. 이 칭찬이 발음이 좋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요? 좋아지다. 좋아지기는요. 아직 멀었어요. 그 다음에 3번. 학교를 다니면서 봉사활동을 자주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까요? 자주 가기는요. 더 자주 못 가서 아쉬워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4번. 수진 씨는 일을 정말 꼼꼼하게 잘하네요. 꼼꼼하다는 거 여러분 알아요? 실수 없이 하는 것을 꼼꼼하다라고 해요. 그러면 그 기는요를 사용해서 꼼꼼하다 플러스 기는요 하면 꼼꼼하기는요. 저도 실수 많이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2번 기는요를 사용하여 대화를 완성하세요. 유키 씨는 참 부지런한 것 같아요. 지금 칭찬을 하고 있죠? 어떤 걸 칭찬하냐면 부지런하다고 칭찬해요. 그러면 기는요를 사용해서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까요? 부지런하기는요. 저도 늦잠 잘 때 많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두 번째, 투이 씨, 방은 참 깨끗한 것 같아요. 투이 씨에게 방이 깨끗하다고 칭찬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할까요? 깨끗하기는요. 자세히 보면 더러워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얼마나 는지, 은지 또는 니은지 모르다. 이것은 어떠한 내용에 대해서 강조할 때, 그때 동사와 형용사와 명사 플러스 이다를 넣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상대방이 나를 칭찬할 때 그 칭찬에 대한 감사 표현을 기는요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문장을 직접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이 직접 문장을 만들어야지 실력이 조금씩 조금씩 늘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우리 다시 만나요.